왜 사람들은 왜 이렇게 기도를 잘못하는가 얘기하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정의하신 기도와 사람들이 기도한 정의가 다르다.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게 모든 분야에서 다 그런 것 같아요. 신앙 전반에 걸쳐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 이렇게 했는데 이 괴리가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다른 거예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차이가 벌어지는데, 성경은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선하심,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성경을 무시하고 여전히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을 자꾸 구하니까 이게 문제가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주구장창 예수님께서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말씀하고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다른 것을 구하죠. 다른 기도를 하죠. 참 신기한 겁니다. 그렇죠? 굉장히 신기한 건데 이게 이제 우리의 본성이 그걸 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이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뭐가 선하냐 이렇게 얘기할 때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뭐가 선하냐? 뭐가 선하냐면 내가 원하는 인생의 어떤 그림을 내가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이 그거를 도와주실 때, 아, 하나님 참 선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인생의 그림을 막 그려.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죠? 내가 원하는 것을 소망하고 바라고 그래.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줘서 그럼, 아, 참 하나님 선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아니에요. 그렇죠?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이제 뭐 나중에 선 다시 이제 뭐 배우겠지, 터브잖아요. 배우겠지만 선은 그냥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그분이 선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분이 뜻하신 바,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또한 선이죠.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가 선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주권이 선이고, 하나님에게 속한 모든 것을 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선에 부합된 상태를 선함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이것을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피조물에게 이거를 만약에 적용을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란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냐면 당신의 선하신 뜻을 따라, 성품을 따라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성품을 따라, 선하신 뜻을 따라 창조한 창조의 원리 가운데 존재하는 것을 하나님이 선하다 이렇게 말한다.
그렇죠? 창세기 1장에서 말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게 선이에요. 그게 선이다. 야, 창조물이 내가 창조한 그대로 네가 있네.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거야. 아, 그게 참 좋은 거야. 아름다운 거야. 아름답다, 선하다, 뭐 좋더라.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다 같은 말입니다. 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 가지가 있죠. 그렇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야 되는지, 사실은 두 가지는 이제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고 하나만 좀 다른 것인데, 왜 이렇게 거룩하심이 나누어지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의 거룩하심 세 가지가 뭐죠? 첫 번째는 위엄의 거룩하심, 두 번째는 도덕적인 거룩하심, 세 번째는 자비의 거룩하심이죠. 그렇죠? 자비의 거룩하심, 이렇게 나눕니다. 자, 위엄의 거룩하심 보겠습니다. 여러분, 위엄의 거룩하심을 다른 말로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꿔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위엄은 다 어디에서 나와요? 그분이 무슨 어떤 분이기 때문에? 창조주로서의 거룩하심이에요. 그렇죠? 창조주로서의 거룩하심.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크게 사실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뭐냐면 창조주로서의 거룩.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은 어떤 뜻이에요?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창조주로서 피조물과 구별되시는 그 창조주로서의 위엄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거룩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인간의 거룩은 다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은 그냥 그 자체로 거룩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거룩하심을 얘기할 때는 이 세 가지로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인간이 나타나는 반응은 뭐예요? 그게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하나님의 위엄의 거룩하심, 창조주로서의 거룩하심 앞에 이 첫 번째 거룩하심이잖아요. 그 앞에 인간이 딱 마주하여 섰을 때 인간이 갖게 되는 정서가 뭐예요? 이 모든 하나님의 거룩하심 세 가지죠. 하나님의 거룩하심 세 가지를 맞닥뜨렸을 때 인간이 갖는 총체적인 이 정서가 거룩함, 경외감이고, 첫 번째 이 창조주로서의 거룩하심 앞에 하나님 사람이 섰을 때 갖게 되는 이 정서가 뭐냐면 뭐예요, 여러분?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그러니까 이 창조주 앞에 인간이 섰을 때 비로소 사람은 뭐를 깨달아요? 아니죠. 피조물인 걸 깨닫는 거예요. 창조주 앞에는 자기가 피조물임을 깨닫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아, 내가 인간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고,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고 이 세상의 중심은 바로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나라는 인간이나 이 세상의 피조물과는 비할 데 없이 크시고 광대하시고 놀라우신 분이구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만큼 크신 분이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압도되는 거예요. 압도. 그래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조물로서 갖게 되는 두려움이죠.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피조물로서 갖게 되는 두려움을 갖는다고 해서 그가, 제가 늘 말씀드리겠지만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아요. 원래 첫 번째 아담은 그렇지 않았어요. 첫 번째 아담은 창조주로서의 하나님 앞에 원래 아담이 대면하는 하나님은 그냥 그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창조주로서의 하나님밖에. 그렇기 때문에 아담이 대면하는 하나님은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굴복하지 않는데.
예, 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굴복이 있었어요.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요, 굴복하지 않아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굴복하지. 그러니까 죄가, 여러분, 죄의 성향이 뭔데요? 죄의 성향이 교만이죠. 교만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여러분, 교만이 모든 죄로 들어가는 문과 같은 거예요. 그래, 교만이 무엇이길래? 성경이 말하는 교만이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지만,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섰지만, 그래서 무한한 두려움을 갖지만, 죄로 말미암아서 여전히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성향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때는 언제냐? 언제예요? 두 번째와 세 번째인 거예요. 두 번째와 세 번째 거룩하심 때문에. 하나님은 점도 없고 흠도 없으신, 죄와는 함께 하실 수 없는, 그렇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거든요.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간이 비로소 뭘 깨달아요? 죄를 깨닫는 거예요. 자신이 죄인임을 비로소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끼리 이렇게 있어요. 우리끼리. 이게 바리새적인 거룩이잖아요. 바리새적인 거룩은 어떤 거예요? 상대적인 거룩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그래서 이제 바리새라는 말이 구별된다, 구별시킨다 이런 뜻이거든요. 바리새라는 말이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시키는 거예요. 상대적인 의로, 상대적인 거룩으로. 여러분, 우리들끼리 이렇게 모여있지만 우리는 막 그 옛날에 찬양해 보면 그런 거 있잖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는, 그거 알죠? 그러니까 막 바울이 얼마나 막 우리는 다르게 보이는 거야. 막 바울이 막 예수님 다음이야. 아니에요. 바울이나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딱 서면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누구야? 그 캐톨릭에서 말하는 성인이라고 하는 개념은 없는 거예요, 성경에. 뭔가 특출나게 사는, 이렇게 특출나게 어떤 그 성자의 삶을 산 사람들을 성인 이렇게 말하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끼리 누가 잘났느니, 누가 좀 거룩하니, 누가 의로우니, 누가 윤리도덕적이니, 이걸 논하는 것 자체가 뭐다? 바리새적인 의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적인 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이 상대적인 의의 개념을 가지고 세상을 살면서 누가 좀 잘났느니, 누가 좀 높으니, 누가 좀 더 윤리도덕적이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이렇게 계층을 만들고 서로 이렇게 질서를 부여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쌓여진 자기 의를 가지고 자기를 구축하는 거예요. 어? 나는 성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놈들보다는 낫지. 근데 이런 인간이 하나님 앞에 딱 서면 이 절대적인 평가 아닙니까? 절대적 평가. 우리끼리 뭐 해야 그냥 다 도토리 키재기 하는 거야. 근데 절대 선이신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비로소 내가 보이는 거야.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돼. 저도 막 고등학교 다니고 막 이럴 때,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이럴 때 맨날 교회 가면 죄인이라고 하는데 내가 무슨 그렇게 큰 죄인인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야. 무슨 그렇게 큰 죄인인가. 어? 그렇죠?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 앞에 서보지 않은 이상, 서봐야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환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딱 드러났을 때 거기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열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자는 어떤 결과를 맞이한다? 그 거룩이 심판이 돼서 나타난다. 이렇게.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모든 죄는 사실은 내가 누구에게 죄를 범했건 어떤 죄를 범했건 모든 죄는 다 누구를 향해 있다? 하나님을 향해. 왜 그렇죠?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렇다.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세상 하나님 나라에 가면 뭐가 다스려지냐면 하나님의 성품이 다스려지고 하나님의 율법이 다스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이, 거룩하신 성품이 놀랍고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인 거죠. 이게 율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앞에 딱 섰을 때 비로소 뭘 깨닫는 거야? 아, 나는 이 율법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거죠. 율법의 목적이 거기 있는 거예요. 인간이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은 뭘 통해서 된다? 하나님의 율법의 순종함을 통해서 가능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첫째 아담이 시험받은 게, 죄가 없는 첫째 아담이 시험받은 게 뭐였어요? 거룩함에 대한 시험이었어요. 네가 거룩해질 것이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첫째 아담은 엄격한 의미에서 거룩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의가 입혀지지 않은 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만 없는 자인 거죠. 죄만 없는 자인 거예요.
이런 자가 시험을 받아서, 무슨 시험? 율법에 통과해야 하는 시험. 율법을 어디에 새겨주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새겨주셔서 그 율법을 통과했을 때 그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의로운 자가 되는 거죠. 의의 사람이 돼서 천국 백성이 되는 건데, 그것에 실패함으로 어디로 떨어졌다? 죄인으로 떨어지게 됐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렇게 죄를 범한 인간을 위해서 누가 오셨다? 제가 이제 아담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둘째 아담이 오신 거예요. 이걸 둘째 아담이라고 해요. 대표성을 가지고 인간의 대표성, 대신이 되시기 위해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뭐 하셨어요? 제가 두 가지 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뭐냐면 인간이 범한 죄를 처리하셔야 됐고, 두 번째는 뭐예요? 첫째 아담이 실패한 것을 다시 이루셔야 됐던 거예요. 첫째 아담이 뭘 실패했다고요? 율법을 완성하는 일을 실패한 거예요. 근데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그 율법을 완성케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다? 아기 예수로 오셨다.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모든 율법이 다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요람에서 무덤까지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렇죠? 완전한 사람이 되시기 위해서, 그 율법에 순종한 사람이 되시기 위해서 아기 예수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아기 예수로 오시지 않다 한다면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없죠. 왜냐하면 인간은 아기로 오니까, 아기로부터 시작이 되니까, 그것이 완전한 인간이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그거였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신명기에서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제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통해서 율법을 주셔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너희는 나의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하고 율법을 주신다고요. 그게 레위기 율법이에요. 그리고 그걸 축소해서 준 게 십계명이죠. 신명기 말씀은 다른 게 아니라 십계명을 이렇게 쭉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셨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이 율법을 지킵니까? 이 거룩한 율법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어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뭐라고 하냐면, 예, 우리가 지키겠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거를 성경이 뭐라고 그래요? 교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닉네임이 뭐라 그랬어요, 제가? 목이 곧은 백성이에요. 목이 곧은 백성. 그래서 여러분, 인간은요, 잘하려고 애쓰고 기독교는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자훈련이나 이런 게 다 이제 그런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잘 훈련해서 이 사람을 바로 세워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누구 도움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우는 자를 만드는 게 이게 제자훈련의 이게 목표거든요.
성경과 반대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신약에서 가장 성화된 사람, 그리스도의 가장 전형적인 사람 누구예요? 사도 바울. 그렇죠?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자기가 된 것이 나의 나 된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빌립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령의 능력과 너희들의 기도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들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성화되어 가면 성화되어 갈수록 어떤 것을 우리가 더 깨닫고 알게 되는 거냐면, 야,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저 성도들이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저 성도들 속에 내가 있으니까 내가 성도지. 이렇게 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마치 나는 저 성도들과 달라. 내가 저 성도들 가르쳐야지, 성도들 바로 세워야지. 그 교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 만나봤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앞에 딱 직면했을 때 처음 갖게 되는 것이, 사람들이 만약에 막 하나님을 막 사랑하게 된다든지, 하나님을 흠모하게 된다든지, 그렇죠? 잘못 만난 거예요.
두려움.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을 만나는 이 정서는요, 하나님에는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일반화시키기는 어렵다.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대한 인간의 올바르고 합당한 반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야레죠. 경외하는, 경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만나는 곳에서 형성된 인간의 정서를 말합니다.
전인격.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 근데 그 사랑하신 하나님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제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그런데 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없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것에 대한 감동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부족한 감동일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이제 이게 세 번째 거룩하심이 자비의 거룩함이잖아. 아, 저 하나님이 나를 자비롭게 여기셨네. 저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셨네. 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대. 근데 그 사랑하신 방법이 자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주시는 방식이래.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도 아니고 창조주 하나님도 아니고 별 볼 일 없는 하나님인데 그렇게 하셨어. 그럼 우리에게 무슨 감동이 있겠어요? 그리고 그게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이나 되겠냐고. 그래서 이러한 그 세 번째 하나님 뭐라고요? 자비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비의 하나님이 되려면 첫 번째 거룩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자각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순서인 거예요. 그래야 자비의 거룩하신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먼저 와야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이 인식이 우리에게 먼저 와야 되는 거예요.
이 창조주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을 포함하는 거냐면 심판하시는 하나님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이 창조주 하나님과 두 번째 뭐예요? 윤리 도덕적인 하나님, 도덕적인 거룩하신 하나님. 요 두 가지 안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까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하나님이 인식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근데 그 사랑하시는 방법이 독생자를 주신 거래. 이게 제대로 되려면 앞에 있는 두 가지 하나님이 제대로 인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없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그냥 누군가 나를 사랑하는데 이게 약간 좋잖아요. 가슴 뭉클뭉클하고. 그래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지. 진짜 사랑의 의미가, 하나님의 아가페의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깊이와 넓이가 너무 얕은 거죠. 너무 얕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널 사랑해 그래도 별로 감동이 없는 거야. 감동이 없는 거예요. 기도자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해도 별로 감동이 없는 거야. 은혜를 생각해도 감동이 없는 거야. 말씀을 듣는데도 감동이 없는 거야. 이게 뭐냐면 말씀의 깊이가 없어서 그래. 하나님을 몰라서 그런 거야.